I'm here breaking my neck, looking over my shoulder. Stepped into your skin, got me tripping over myself.
브랜드 측에서 단순 선물로 제공할 립이 있는데 이게 케이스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되게 감성적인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가지고 착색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착색이 그렇게 막 진하게 남아있지는 않아요. 한꺼번에 다 지워볼게요. 연한 컬러 같은 경우에는 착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 뒤로 이제 좀 진한 색깔 같은 경우에는 착색이 약하게 있어요. 이거는 일 호 레몬밤이고요. 레몬 컬러에다가 브라운이 더해진 레몬 브라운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한 번 발색을 했을 때는 어, 그렇게 진하게 발색이 되는 컬러가 아니어가지고 daily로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여러 번 발색을 올리니까 이 홈페이지 컬러처럼 좀 비슷한 컬러로 올라오더라고요. 입술에 진하게 발색되는 게 싫으신 분들은 이거 완전 괜찮을 것 같아요. 모델 컷을 보면 블러셔를 진짜 예쁘게 잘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발라볼게요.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블러셔 바를 때도 좀 듬뿍 발랐는데도 그렇게 막 진하게 올라오지 않아요. 되게 daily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warm tone 분들이 바르시면 되게 매력적이게 어, 표현이 될 것 같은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이 호 피그 캔디고요. 말린 장미 컬러에 오렌지 한 방울 들어간 듯한 그런 무화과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한 번 발색을 했는데도 어, 무화과 컬러가 자연스럽게 올라와가지고 역시 일 호랑 마찬가지로 전혀 부담 없이 어, daily로 바르기 좋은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 번 발색을 해도 그렇게 진하게 올라오는 컬러가 아니어가지고 어, 좀 자연스럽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 정도로 올라오는 틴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블러셔로 제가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콧등에도 좀
Tattoo on my mind, body in my bed. If you say the night, don't get in your head. Riding through the stars.
이 컬러는 삼 호 슈가로즈고요. 이름 그대로 뭔가 어, 장미가 설탕에 살짝 절여진 느낌의 rose 컬러고요. 약간 coral 컬러가 섞여있는 맑은 핑크 컬러처럼 보이고요.
이거는 화면보다 실제로 봤을 때가 훨씬 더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여러 번 발색을 했는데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진하게 발색이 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살짝 더 색감이 올라온 느낌이에요. 이거는 봄에 바르기 정말 예쁜 컬러인 것 같아요. 이거는 사 호 애플 드롭 컬러예요. 이렇게 좀 쨍하게 올라오는 컬러는 되게 오랜만에 발라보는데 어, 나쁘지 않아요. 실제로 봤을 때 조금 더 상큼한 느낌이고요. 앞에 컬러들보다 한 번 발색을 했는데도 조금 쨍하게 올라오는 어, 타입이에요. 이거는 되게 잘 익은 사과에다가 어, 핑크 컬러를 한 방울 떨어뜨린 듯한 그런 느낌이 나네요. 다음은 원래 오 호 라즈베리 소프가 나와야 되는데 어, 육 호가 두 개 들어있더라고요. 오 호는 아쉽게도 어, 테스트를 못하게 되었고 육 호가 두 개라서 일단 육 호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되게 맑은 듯한 플럼 컬러고요. 은근히 이런 플럼 컬러들은 daily하게 바르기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이거는 되게 맑은 듯한 느낌의 플럼 컬러여가지고 저는 이 컬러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여러 번 바르니까 조금 더 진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예쁘게 올라와요. 이것도 블러셔로 한번 활용해 볼게요. 이것도 블러셔로 활용해도 굉장히 예쁘고 매력적인 아이예요.
Swear your love is ecstasy. Get high when you're next to me. I'm in the clouds. Your
이거는 컬러를 조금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먼저 이렇게 바르고, 바르고 나서 이 컬러가 아까 좀 쨍하게 올라왔거든요. 이거를 한번 발라가지고 중화를 시켜줘 볼게요. 아까 애플 드롭이 되게 쨍하게 올라왔었는데 어, 스티밍 밀크를 바르고 난 뒤에 이거를 바르니까 그렇게 쨍하지 않고 좀 뭔가 중화된 느낌으로 연하게 발색이 돼요. 약간 plumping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살짝 화한 느낌이 나요. 이거를 바르고 난 뒤에 다른 립을 바르면 조금 더 도톰하고 촉촉한 입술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